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요, 음영 섀도우 중에서 유명한 제품들을 반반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어떤 제품일까요? 궁금하시죠? 얼굴이 좀 짝짝이로 보이시나요? 그럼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진저랑 소프트 브라운이 같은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소프트 브라운, 진저입니다. 다르죠? 소프트 브라운이 조금 약간 탁한 브라운 느낌이 좀 있어요. 진저를 좀 먼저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입니다. 옆에다가 소프트 브라운 진하게 바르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강한 음영을 주려면 좀 진하게 바르셔도 돼요. 소바가 요게 지금 조금 오래돼서 소바 느낌은 이렇습니다. 템팅, 소바에다가 템팅을 바르면 어떨까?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요 느낌. 멀치는 조금 더 브라운이 강한 진한 컬러예요. 여기에다 소프트 브라운에 멀치 바르고 여기에 소바에 템팅 한번 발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허니러스트를 어디다 뿌리니? 여기다가 허니러스트를 보여드릴게요. 골드빛 나는 펄이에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요런 느낌입니다. 라스트 댄스라고 있어요. 저한테 라스트 댄스 컬러를 어디다 바르니? 펄이 강해요. 핑크 펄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프트 브라운이나 요런 붉은기 나는 거 요거 많이 바르기도 했어요. 멀치랑 같이 발랐을 때. 그래서 언더에도 다르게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저를 눈두덩 오른쪽에 소프트 브라운 바르는 지역을 먼저 발라요. 이렇게 넓게. 저는 이렇게 넓게 발라도 되는데 여러분 <laughs> 넓게 바르지 마세요. 눈 밑에 이렇게. 요것도 짱짱하니 괜찮아요. 브러쉬가. 진저를 발랐어요. 이쪽에 진저 바른 거. 소프트 브라운을 미디엄 컬러로 바를 거예요. 요 베이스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요거 바르니까 약간 탁해 보이는 감이 있어서 중간 영역, 쌍꺼풀 라인까지만 우선 바를게요. 자, 요거를 발라서 나머지 여분으로 이렇게 돌려서 요쪽을 바르셨으면 반대편을 돌려서 약간 덜 묻은 쪽으로 그라데이션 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주면 자, 이쪽하고 이쪽하고 좀 다르죠? 소바도 이쪽에 제가 음영 컬러를 이렇게 해서요. 블렌딩 브러쉬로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영역을 다 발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다 발라도 되는데 다른 분은 바르지 마세요. 오늘은 좀 더 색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진하게 올릴게요. 베이스 이렇게 진하게 안 합니다. 이렇게 진하게 할 이유도 없고 진하게 할 필요도 없고 이렇습니다. 자, 소바는 이래요. 약간 멍든 것 같아. <laughs> 템팅을 눈을 깔고요. 여기 지금 포인트를 주고 싶은 포인트 영역 그리고 아이라인 위에도 살짝은 더 바르셔야 돼요.
여기 밑에도 살짝. 가루 날림 없나요? 가루 날림 있습니다. 아예 없는 섀도우를 제가 잘 못 봤어요. 여기 아이 홀 여기 꺼진 부분을 좀 치고 올라갑니다. 여기보단 여기가 느낌이 조금 더 그윽해지죠? 처음부터 진하게 딱 바르면 잘못하면 잘못 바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매번 조심합니다. 소바의 템팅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이라인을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아이라인 끝을 조금 더 이렇게 날렵하게 빼줄게요. 언더를 발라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아, 블러셔 바르면 또 느낌이 다르고 요 밑에 떨어진 거 좀 제대로 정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멀치? 멀치랑 또 느낌이 다르나요? 달라요. 멀치 다른데 요 다른 브러쉬, 똑같은 브러쉬인데 제가 안 묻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멀치는 요렇게. 요 색깔을 항상 손등에다가 좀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본 다음에 하세요. 마음대로 막 하시다 보면은 멀치는 약간 붉은기가 있는 그런 브라운이고 템팅은 코코아색이에요. 그래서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아이라인 위에다 바른다 생각하시고 바르시면 돼요. 촛불 브러쉬로 진짜 얇게 이렇게 발라줬었어요. 항상 이렇게 발라주면 음영이 싹 들어가면서 예쁘죠? 약간 붉은기, 약간 붉은기 없는 느낌. 소프트 브라운과 멀치를 섞어요. 그렇게 섞은 다음에 손등에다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무작정 바르시면 안 돼요. 눈을 감고 이렇게 중간 컬러까지 위로 올리면서 서서히 올라갑니다. 다 털어낸 다음에 또 이렇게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럴 때 블렌딩 브러쉬를 써도 됩니다. 라스트 댄스입니다. 바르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언더에 발랐으니까 이쪽도 발라줘볼까요? 진짜 요거는 정말 살살살살해서 요 앞에 여기 왜 보이는 부분 있죠? 거기 살짝만 발라줄게요. 요 느낌? 여기는 진저, 소프트 브라운, 멀치 발랐고요. 여기는 소바, 템팅, 허니러스트까지 발랐습니다. 자, 요렇게 봐서는 뭐지? 뭐 꽤 엄청 크게 차이 난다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제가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진저를 바르고 그 다음 소프트 브라운 바른 다음에 멀치를 발랐어요. 여기 좀 코코아색이 좀 느껴져서 그런지 약간 그윽해 보이는 느낌은 소프트 브라운보다는 소바랑 템팅이 조금 더 그윽해 보이는 감은 있어요. 그래서 소프트 브라운이나 진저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로 쓰기 좋은데 소프트 브라운이 붉은기가 강하기 때문에 사실 진저를 사시는 게 조금 더 데일리에 가깝고요. 진저 바르고 멀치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진저, 소프트 브라운, 멀치. 요쪽은 소바와 템팅, 허니러스트. 여기 라스트 댄스도 발랐지만 허니러스트 요렇게입니다. 웜소울 발라볼게요. 웜소울을 얹습니다. 분위기 다르죠? 보이시죠? 이쪽은 진화 올려볼까요?
웜소울 느낌. 자, 이쪽 이렇게 보면 웜소울 느낌 딱 나나요? 요런 느낌입니다. 진화 컬러 발라보겠습니다. 진화. 반대쪽은 진화. 제가 이거를 진하게 올려볼게요. 확실히 진화는 오렌지고요. 웜소울은 핑크핑크하다. 아, 여기 웜소울 바를 걸 그랬어요. 그쵸? 자, 근데 우선 음영에는 이런 느낌을 넣는다는데 진짜 소방 템팅 허니러스트의 느낌, 요 느낌? 자, 아이섀도우 따라서 느낌이 좀 다르게 있을 겁니다. 요쪽은 좀 그윽해 보이고 요쪽은 뭔가 붉은기 도니까 사람이 좀 더 뭔가 건강해 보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데일리로는 이쪽을 좀 더 많이 선호하기는 합니다, 요즘은. 근데 소바도 바르니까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도 발라보고 저렇게도 발라보고 블러셔도 웜소울 발랐다가 진화 발랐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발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영 섀도우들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소바 템팅 허니러스트, 소프트브라운 멀치, 그 전에 진저를 발랐고요. 밑에는 라스트 댄스와 이쪽은 허니러스트입니다. 유명한 제품들 다 골라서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반반 메이크업을 했을 때 여러분들 어떤가요? 오리씨는 이렇게 딱 보면 진짜 거울에서는 완전 다르다는 게 느껴지는데 영상에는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